여러분 안녕하세요. 윙크의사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사실 꽤나 몸도 마음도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 항생제도 다시 먹고 있어요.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2022년 11월에 사고로 왼쪽 눈을 실명하고 얼굴뼈가 부서지는 사고로 총 6번의 전신마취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수술 부위에 문제가 생겨서 지금 7번째 수술을 앞두고 있어요. 요새 정부와 의료계의 분위기가 너무 흉흉하죠. 갑작스레 2,000명의 의대 증원을 발표하고 더불어 필수 의료 패키지라고 하는 정책을 발표하면서 의료계와 대치가 시작되고 전공의 선생님들의 사직이 이어지고 있어요. 여기에 대응해 정부는 업무 개시 명령과 처벌 조항 그리고 경찰 배치까지 압박을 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환자분들이 얼마나 힘드실지 제가 환자가 되어보니 그 불안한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의료계 단체에서 꽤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습니다. 여의도 성모병원 내과의국장, 성모병원 대표, 그리고 전공의협의회 부회장, 서울시의사회 정책이사, 젊은 의사협의체 공동대표까지 돈도 안 되고 욕도 많이 먹고 희생도 감수해야 하는 그런 위치에 제가 왜 자진을 했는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딱 하나더라고요. 생명을 살리는 필수 의료 분야의 의사들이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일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들이 돌보는 환자들이 조금은 더 안전하게 회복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소명을 가지고 필수 의료 분야를 선택하는 의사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이거요. 의사로서 아프고 약한 환자를 돌보는 일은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커요. 그래서 소위 바이탈과라고 하는 내과를 주저없이 선택하기도 했고 지금까지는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어요. 저는 환자한테 도움이 되는 실력 있고 좋은 의사가 되기를 바랬을 뿐이거든요. 지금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는 전공의라고 하면 의사 면허를 취득한 후 바로 일반의로 근무하지 않고 조금 더 좋은 의사가 되기 위해서 각각의 전공과의 깊은 배움 그리고 수련을 선택한 친구들이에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그 수련 과정을 중도에 포기하는 거예요. 지금껏 일주일에 몇 번씩 당직 서면서 잠도 못 자고 힘들게 버텨왔는데 청춘을 다 바쳐서 보낸 그 몇 년이라는 시간을 그냥 버리는 거죠. 왜냐하면 의료 현장에서 봤을 때는 정부가 내놓은 정책들이 필수 의료 분야를 더욱 망가뜨리는 거는 분명하고 대한민국 의료의 미래를 불투명하게 만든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동안 그렇게 필수 의료 분야에 여건을 개선해달라고 요구를 했는데, 의료 현장을 잘 모르는 관료들은 숫자 그리고 경제 논리에만 입각해서 이렇게 보건의료 정책을 강행하고 있어요. 이런 걸 보면 한편으로는 두렵고 무섭기도 합니다. 지금껏 우리나라 의료의 수준은 전 세계 최고였고 국민들도 누구나 값싸고 질 좋은 의료, 전문의를 언제나 만날 수 있는 진료 환경을 누리면서 지내왔어요. 그런데 이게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필수 의료 분야의 의사들이 부족해요. 자꾸 힘든 상황이 반복되면서 사람들이 떠나니까 이제는 그 악순환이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더 버틸 수가 없는 수준이에요. 필수 의료 분야의 의사들이 늘어야 됩니다. 당장요. 의대 입학생을 늘리면 되지 않나, 그러면 낙수 효과로 필수 의료 분야로 가는 의사들도 늘지 않을까 하시는데, 새로 입학한 의대 학생들이 이 필수 의료 분야를 선택할 리도 만무하고, 설령 선택한다 하더라도 그 친구들이 충분한 진료 능력을 갖춘 전문 인력으로 성장하기까지는 최소 10년 이상의 시간이 걸려요. 같은 예산으로 더 효율적이고 더 빠른 근본적인 해결책이 있는데 자꾸 정치적인 논리로 휩쓸리고 또 서로 자꾸 자극을 하면서 강대강 대치로 의료 대란을 악화시키고 있는 현 상황이 굉장히 답답합니다. 의대 증원 이슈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보건의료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은 요새 의사가 아닌 유튜버 분들도 잘 정리해서 말씀해 주셨더라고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 정보란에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다치고 아파 보니까 안전하게 진료받을 수 있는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몸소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공의들이 그만두며 발생하는 이 의료 대란이 저는 의사로서도 그리고 무엇보다 환자로서 굉장히 걱정되고 두렵습니다. 전공의들 사직 발표가 나자마자 저희 교수님들 당직표를 짜셨어요. 필수 중증 응급 환자들이 문제없이 진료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환경을 구축해 놓으셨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임상 강사 레벨의 전문의들이 같이 병원을 지키고 있어요. 하지만 다들 사람이잖아요. 언젠가는 지치고 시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병원으로 돌아갑니다. 아직 몸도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고 다음 수술도 앞두고 있지만 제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걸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전공의들이 나간 빈자리를 메꾸고 의료 공백을 최소화하고 교수님들이 지는 짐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저는 수련이 마무리되는 그날까지 병원에서 근무를 하려고 합니다. 사직한 전공의들이 강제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다들 개인의 자유의지로 이 수련 과정을 중도 포기하기로 결정한 거기 때문이죠. 제발 총선을 앞둔 정치 논리로 문제를 악화시키지 말고 원만한 대화를 통해서 해결점을 찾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그만큼 여론도 그리고 저희 병원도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 저는 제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최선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의사들이 하는 주장이 과연 어떤 이야기인지, 정부가 추진하는 정책에는 어떤 문제들이 있을지 조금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이 된 것에 대해서, 그리고 환자분들께 불안한 힘든 상황을 만들게 된 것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조속히 이 사태가 안정되기를 바라며 저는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돌보겠습니다. 그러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